경제 톡톡톡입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2.6% 올라 지난 4월 이후 넉 달 연속 2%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농축수산물과 기름값 등의 오름세가 계속됐기 때문인데요. 농축수산물은 전년보다 9.6% 상승한 가운데 달걀은 2017년 7월 이후 최대 상승폭인 57%나 급등했습니다. 기름값 또한 경유와 휘발유 등이 모두 두 자릿수로 오르면서 물가 상승률을 끌어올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집세까지 2017년 11월 이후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면서 체감 물가를 나타내는 생활 물가지수가 크게 올랐습니다. 다음 달 지급 예정인 5차 재난지원금은 전 국민 가운데 88%에게 1인당 25만 원씩 돌아가게 되는데요. 사용할 수 있는 업종과 품목이 정해져 있어 꼼꼼히 살펴봐야겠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동네 상가나 편의점에서는 쓸 수 있지만 백화점이나 대형마트, 온라인 쇼핑몰 등에서는 쓸 수 없다는 건데요. 또 학원 등 교육시설, 미용실과 병원 등에서는 쓸 수 있지만 유흥업소, 골프장, 복권방 등에서는 쓸 수가 없고 지원금으로 보험료나 세금, 통신요금을 내는 건 역시 제한됩니다. 정부는 8월 중 사용처를 최종 확정하고 9월 추석 전에 지급할 계획입니다. 삼성전자가 반도체 분기 매출에서 인텔을 제치고 세계 1위에 올라섰습니다. 지난 1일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2분기 반도체 부문 매출액은 197억 달러로 인텔의 전체 매출액보다 많았습니다. 삼성이 반도체 매출 1위 자리에 오른 것은 2018년 3분기 이후 처음인데요. 주력 생산품인 메모리 반도체 판매 호조에 디램과 낸드 플래시 가격이 오른 것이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지만 인텔이 현재 삼성과 TSMC가 양분하고 있는 파운드리 부문에 진출하겠다고 밝히면서 양사 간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